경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출을 맡은 이승훈입니다. 아시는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번 상영회가 관객들과 전력질주가 만나는 첫 번째 상영이거든요. 소중한 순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작년 여름에 우리 열심히 배우분들 제목처럼 전력질주했는데 멋진 배우분들 한 분씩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구영 역을 맡은 배우 하석진입니다. 이렇게 무대 인사라는 걸 하는 게 진짜 데뷔 초반에 한 2006년, 7년 정도에 하고 한 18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감개무량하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 팬분들 보니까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서 오신 것 같은데 모쪼록 영화 즐겁게 보시고 자막이 오늘 아마 없죠. 본국에 돌아가셔도 입소문 잘 내주시고 즐겁게 보시고 좋은 평가 많이 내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력질주에서 강승열 역을 맡은 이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촬영 기간 동안 정말 영화의 청춘과 열정을 담으려고 많이 노력했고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독님께서 저한테 이런 연락을 주셨었는데 이제 곧 결승선에 도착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번 영화를 통해서 결승선이 엔딩이 아닌 우리 모두가 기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력질주에서 임지은 역을 맡은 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전력질주 첫 상영하는 굉장히 의미 있는 관인데요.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전력질주를 작년 여름부터 찍었는데 정말 드디어 개봉을 하는구나. 5일 남았습니다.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 재밌게 영화 관람하시고 또 오늘 돌아가시는 길에 친구들한테 전력질주 정말 영화 재밌더라, 너도 한번 봐봐, 이렇게 권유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력질주에서 장근재 역할을 맡은 윤서빈입니다. 제가 아까 이 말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신영 선배님께서 먼저 하시더라고요. 저희 청춘과 열정을 담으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요. 실제로 저희가 이 작품을 찍기 위해서 정말 육상 트레이닝도 받았거든요. 그런 점을 좀 여러분들이 자세히 봐주셨으면 하고 저희의 꿈과 어떤 열정이 담긴 작품인 만큼 여러분도 작품을 보시면서 그런 자신만의 꿈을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저희 작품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신 배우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배우분들은 퇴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 관객분들은 배우분들이 원활한 퇴장을 위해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퇴장 시에는 계단 조심해 주시면서 모서리에 있는 나가실 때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